안녕하세요. 금일 소개드릴 대구 경매 아파트는 대구 북구 칠성동 이가 칠삼삼 오페라 삼정그린 코아 더 베스트 백사 동 이십이 층 이천이백이 호가 경매에 나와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매 소개해드리기 전에 잠깐 얘기 좀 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작년 아니죠. 원래 삼월달까지만 해도 전세를 살고 계시는 분들 벼락거지라고 했습니다. 아니면 구축 외곽지대에 거의 오르지 않은 아파트를 가지고 계시는 분 벼락거지라 해가지고 상당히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가졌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얼마 반년 조금 더 지났죠? 이제 그 벼락거지가 상대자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다주택자들이 벼락거지가 될 처지에 놓였습니다. 글쎄요, 금방 이게 한 바뀌네요. 그래서 이게 세상살이가 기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르막이 있다 보면 내리막이 있고, 내리막을 한참 가다 보면은 오르막이 있다고. 이제 다주택자들 분들도 이제 힘을 내셔야 됩니다. 뭐 자산 감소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고요. 최소의 손해를 보도록 어, 어떠한 조치를 하셔야 되겠고, 지금 무주택자, 그 다음에 이제 일 주택 중에서도 그 외곽, 구축, 많이 오르지도 않고 많이 떨어지지도 않는 아파트를 갖고 계신 분은 이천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현재 앞에 보이는 아파트 외관 좋아 보이죠? 현재 경매 아파트 이십이 층입니다. 총 높이 삼십사 층 중에 이십이 층. 근데 이 아파트 악재가 있습니다. 바로 이 앞에 호반 서밋 아파트인데요. 명칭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이게 사십오 층 건물입니다. 칠성 호반 서밋 하이브파크 신축공사네요. 여기가 원래 롯데마트 자리였습니다. 삼정 그린코아가 이마트, 롯데마트, 땅루마트 해가지고 편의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가격이 상승의 요인이 되었겠습니까? 또 바로 주변에 삼성 창조 캠퍼스까지 있었고, 원래 저쪽 칠성동 역에서 조금 더 먼 데에 홈플러스까지 있었으니까 그야말로 대형마트 집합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파트 학세권도 아니고 역세권도 아닌 것이 귀한 몸이 돼가지고, 아, 신축급이죠. 이천십칠 년도 시월 이십사일 날 신축, 이제 사용승인 되었으니까 오 년째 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천정부지로 올랐습니다. 이 아파트만큼의 북구에 이 고층이 잘 났거든요. 만큼 계속 올랐습니다. 그러면 경매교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이 삼십구 평 아파트고요. 감정가 팔억 오천사백입니다. 최저가 칠십 퍼센트인 오억 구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 최저가 오억 구천칠백팔십만 원부터 출발합니다. 구독과 알람, 좋아요를 설정하시면 바로 경매 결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 나온 경매 아파트 아주 악재가 있습니다. 이 백사 동 이쪽인데요. 이 바로 앞에 아파트 사십오 층 건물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불과 거리가 얼마 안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조망이 끝내줬죠. 백사 동입니다. 이십이 층 정도, 중간 정도 되니까요. 중간보다 좀 높죠. 이 정도인데 이 앞에 사십오 층 호반 서밋 아파트가 건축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바로 여기가 거실 같은데 조만간 큰일 났습니다. 가격이 떨어질 수 있는 요인이 더 생기네요. 백삼 동 또한 앞에 사십오 층 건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약간의 그전처럼 아주 좋았던 조망은 기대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소유주가 점유를 하고 있고요. 등기부상 인수될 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보시면요. 네이버 부동산 매물 등록 현황을 보시면 같은 평형대 칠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높은 가격선 십억, 최저가 칠억 오천에 최고가 십억입니다. 시세 실거래가 현황을 보시면 삼십구 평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억 칠천입니다. 최근에 거래된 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칠억 이천입니다. 이거 육 년으로 놓고 보겠습니다. 칠 년 놓고 보겠습니다. 분양권 거래는 어떻게 되었나요? 최저가 삼억 구천, 최고가 구억 칠천, 십억, 사억 잡고요. 사억 잡고 십억 잡으면 딱 유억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죠? 아직까지 더 떨어질 수 있는 여지는 있어 보이는 아파트입니다. 아무래도 이까지 와야 되니까 이까지 오게 되면은 한 글쎄요 오억대까지 각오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현재 이억 오천 정도 최고가 대비해서 떨어졌고요. 삼십사 평은 얼마나 떨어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이천십칠 년도 삼월에 삼억 칠천팔백에 거래가 나네요. 최고가 팔억 팔천 거의 구억까지 올랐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최근에 오억 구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최고가 대비해서 이억 구천 떨어졌습니다. 이십칠 평 이천십칠 년도 삼월 삼억 이천, 육억 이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최고가 찍다가 최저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억 팔천오백, 이억 삼천오백 떨어졌습니다. 현재 감정가 팔억 오천사백에 최저가 일 차 유찰대 오억 구천칠백. 현재 실매매 가격으로 보면 칠억 이천, 한 일억 이천 정도 싸게 사는 거고요. 매물 등록상 칠억 오천, 거의 일억 오천 싸게 삽니다. 현재 매물 등록 나오는 건 삼 층입니다. 저층이죠. 저층 육 층. 현재 경매 아파트 이십이 층입니다. 근데 이십이 층 앞에 사십오 층짜리 아파트, 초고층 아파트가 생깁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학세권과 역세권이, 아, 역세권이, 역세권이 아닌 아파트도 이렇게 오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파트입니다. 신축급이고, 뭐 주변에 워낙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가격 상승 요인이 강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경매 결과 나오면 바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북구 칠성동 이가 오페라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백사 동 이천이백이 호 경매 아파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하여 주신 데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